모든 시리즈가 흥행하고 있는 마동석 주연의 범죄도시. 지난 9월 20일 범죄도시 4편의 메인 빌런 백창기로 출연하는 김무열의 스틸 사진이 공개되었는데요. 오늘은 공개된 스틸컷에 들어가 있는 떡밥들과 지금까지 나온 관련 정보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떡밥입니다. 바로 자동차에 붙어있는 번호판인데요. 화질 때문에 정확한 번호는 알 수 없지만 대략적으로 C로 시작하는 알파벳과 숫자 3, 4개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한글이 들어가 있는 우리나라와는 차량 번호판 구성이 아예 다르죠. 그렇다면 실제 필리핀 차량 번호는 어떨까요? 필리핀 차량 번호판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필리핀 번호판에서는 알파벳의 제일 앞자리가 차량이 등록된 지역을 의미합니다. 백창기의 옆에 있는 차량 번호판의 앞자리는 C인데요. C가 의미하는 지역은 필리핀 내에서는 센트럴 루존, 그리고 센트럴 루존에서 가장 큰 곳은 바로 앙헬레스입니다. 네, 최근 드라마 카지노에서도 아길레스라는 명칭으로 나왔던 앙헬레스 지역인데요. 디즈니 플러스의 드라마 카지노 또한 앙헬레스에서 발생한 사건인 사탕수수밭 사건을 모티브로 했죠. 특히 앙헬레스를 포함한 필리핀의 센트럴 루존 지역은 그동안 많은 한국인이 방문하기도 했지만 한인 납치 살해 사건 등이 일어나며 위험한 지역이라는 인식이 각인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마 범죄도시 4 스틸컷에 등장하는 저 차량도 센트럴 루존 지역에 등록된 차량이기 때문에 위의 사건을 소재로 삼을 수도 있고 엄청 위험한 지역임을 암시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네요. 또 이렇게 현장 촬영만이 줄 수 있는 분위기를 보여주기 위해 이번엔 실제로 필리핀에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마동석과 메인 빌런 김무열 등은 네 번째 시리즈를 위해 대부분의 주요 배우들과 제작진이 필리핀으로 출국하여 촬영을 했다고 하는데요. 범죄도시 2편은 베트남을 배경으로 했지만 코로나 여파로 인해 베트남 촬영이 불발되면서 결국 베트남 땅을 밟지 못했죠. 그렇게 세트장을 만들거나 CG를 이용해 베트남처럼 꾸며서 촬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인터뷰 함께 보시죠.
저희가 해외 촬영을 못했어요. 예. 원래는 가려고 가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촬영을 못하게 되어서 그래서 저희가 한국에서 그걸 베트남처럼 만들어서 다 찍었어요. 외경들은 또 찍어서 CG로 합성도 하고 그래서 아마 보시면 잘 모르실 거예요.
아니 실제로 저기 제가 촬영했던 장면 쌀국수집이 있는데 베트남 용산에 있어요. 거기를 얼마 전에 갔거든요. 여기를 그렇게 우리 팀이 잘 꾸렸었던 거구나, 꾸몄었던 거구나 깜짝 놀랐어요.
그치, 그치.
완전 다른 집이더라고. 나 진짜 베트남인 줄 알았어.
범죄도시 4편은 현지에서 직접 촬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더 현장감이 있겠네요. 두 번째는 바로 백창기의 문신입니다. 공개된 스틸컷에는 백창기가 상의를 벗은 모습을 하고 있죠. 몸에 해골 문신이 벌써부터 덜덜한데요. 졸라 무섭네. 근데 해골이 하고 있는 손짓이 특이합니다. 왼쪽부터 귀, 눈, 그리고 입을 막고 있는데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원숭이 이모티콘 중 이런 이모티콘이 있습니다. 귀를 막은 원숭이, 그리고 눈을 가린 원숭이, 마지막으로 입을 막고 있는 원숭이. 이 세 가지의 원숭이 이모티콘은 현명한 세 마리의 원숭이들로 얘가 아니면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말하지도 않는다 라는 공자의 논어에서 유래되었다고 하죠.
즉 세 가지의 몸짓 안에는 예가 아니면 행하지 말라라는 공자의 깊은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백창기의 몸은 원숭이가 아닌 해골이 이 세 가지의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해골의 뜻은 죽음을 의미하죠. 그렇다면 아까의 격문으로 의미를 해석해 봤을 때 죽음이 아니면 행하지 말라라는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즉 죽음을 각오하고서라도 싸우겠다는 의미 같네요. 근데 어차피 석도형한테 먼지나게 맞고 죽을 것 같긴 하니까 문신 잘 썼네요. 스포해버렸네. 네, 농담이고요. 사실 이번 메인 빌런인 백창기는 1편의 장첸이나 2편의 강해상, 3편의 주성철보다 더 강력한 빌런이라고 합니다. 일단 설정부터 특수부대 출신이기 때문에 마석도와 대등한 수준의 싸움 능력을 보여준다고 하죠. 그런데 사진을 보면 근육질보다는 날렵한 몸매에 가까운 걸 알 수 있죠. 몸집상으로는 전문적인 전투 기술이 있어야 석도 형님한테 비빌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또 마동석의 복싱크루 일원인 김지훈 트레이너가 짐종국 유튜브에서 주먹보다 칼을 주로 사용한다고 했는데 과연 백창기의 전투 방식이 어떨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3편과 다르게 감독이 변경되면서 작품의 분위기가 이전과는 사뭇 다를 것이라고 합니다. 3편에 비해 감정선이 깊고 훨씬 무게감이 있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3편이 더욱 많은 관중들을 겨냥하기 위해서 2편 이상으로 코미디에 치중한 경향이 꽤 있었죠. 그런 만큼 다시 한번 1편 특유의 무거운 분위기로 돌아오는 것도 또 기대가 되네요. 제발 백창기가 장첸이나 강해상 빌런 정도의 무게감만 준다면 또 좋은 영화가 탄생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금까지 공개된 범죄도시 4편과 그 관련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화는 서울 구룡경찰서 마약수사팀 주성철 일당과 야쿠자 리키 일당 검거 후 3년 뒤 시점을 배경으로 합니다. 마석도는 새로운 팀원들과 함께 살인사건을 조사하다 불법 온라인 도박 사이트가 연루되었음을 알게 되고 수사를 확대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온라인 불법 도박 사이트의 배후인 백창기는 계속해서 판을 키워가고 돈을 유통하던 불법 온라인 도박 조직과 IT 천재이자 코인 업계의 젊은 CEO 장동철까지 필리핀과 한국에 들어오며 사건의 규모는 점점 더 커져가죠. 결국 국내 최대 불법 온라인 도박 조직을 잡기 위해 우리의 석도 형님이 돌아옵니다. 백창기 역에는 김무열, 장동철 역에는 이동휘가 캐스팅되었죠. 이 두 빌런은 1편의 장첸과 위성락처럼 최종 보스와 중간 보스라는 추측이 있었지만 결국 같은 위치에 있는 빌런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이번 작품은 1, 3편의 무술감독을 담당했던 허명행 감독이 맡았다고 하는데요. 허명행 감독은 무술감독 출신의 영화감독으로 부산행, 마스터 범죄도시 시리즈 등 많은 작품들에서 액션씬을 구상해왔지만 아직 영화감독으로는 연출한 작품이 많이 없죠. 그렇기에 사실 기대되는 점도 있고 불안한 점도 있습니다. 최근 존윅 4편의 감독이었던 채드 스타헬스키도 무술 감독 출신이라 그런지 영화의 액션씬이 정말 화려했었는데요. 3편에서 마석도의 격투 방식이 복싱으로 바뀌며 액션에 변화를 주었듯이 허명행 감독 또한 4편의 액션에 색다른 변화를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범죄도시 시리즈가 영화 분위기는 각 편마다 달랐던 것과 별개로 액션 하나는 모든 편이 다 좋았었으니 4편에서 액션 또한 신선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번 작에서는 시리즈 역사상 처음 보는 액션이 나올 것이라고 언급했다고 하는 만큼 많이 기대가 됩니다. 물론 액션에서의 장점도 있는 반면에 스토리나 연출 방식이 1, 2편의 장점을 가져올 수 있을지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그래도 마동석 형님이 중심을 잘 잡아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믿어요, 석도형.
그렇다면 범죄도시 시리즈 속 허명행 무술 감독의 메이킹 영상 잠시 보시죠.
안전소품을 준비해서 이제 촬영을 하지만 모든 사람이 거의 다 무기를 들고 있기 때문에 부상에 노출이 굉장히 많았고.
매 순간마다 그 가슴이 조마조마했어요.
격투가가 아닌 형사들이 실제로 있을 것 같은 액션들을 좀 구사하려고 상의를 많이 했던 것 같고.
영화는 내년 2024년 5월 공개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빨리 석도형의 시원한 펀치 소리 들을 날만 기다리며 마지막으로 마동석 배우가 범죄도시 4편에 대해 언급한 인터뷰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매드무비였습니다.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괴물형사 마석도 역의 마동석입니다. 범죄도시 3가 편에 이어 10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1000만 관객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범죄도시 시리즈는 존재하지 못했을 겁니다. 각 나라를 대표하는 영화 시리즈 중에 한국을 대표하는 영화 시리즈는 범죄도시라고 자부할 수 있도록 배우와 제작진들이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내년에 선보일 범죄도시 4편 역시 관객 여러분이 더욱 재밌게 보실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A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